네, 안녕하세요. 파란오리입니다. 오늘은 사슴벌레 싸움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 얘는 다크골리앗이고요. 얘는 장군이입니다. 그리고 얘는 똘군이고요. 얘는 난다요입니다. 이제는 다요하고 장군이의 싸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불빛이 너무 약해가지고 밝은 곳으로 왔습니다.
1라운드 1 스타트!
어머.
네, 죽었고요.
<laughs> 이건 아니고 시작합니다.
네.
네, 재미없게. <laughs> 쪼잔하게 지네. 아휴, 너네들 뭐 하냐고. 자, 장군아, 네가 먼저. 자. 네, 이거 뭡니까? 오오오.
근데 장군이가 좀 뭔가 댄디크가 같아.
<laughs> 장군이랑 지금 다이어하는데요. 둘 다 진짜 다리 힘이 강합니다. 오,
이거 딱 아주 내렸는데 이거 다시 딱 걸렸어.
장군이가 1라운드는 승리했고요. 그러면은 2라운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가 물어. 어머.
얘 보고 몰라요 그냥.
해봐, 그냥.
네, 장군이가
아, 네, 장군이가 우세하네요. 그럼 이제는 3라운드 마지막 라운드 해보겠습니다.
시작.
들어와, 들어와. 아직 끝나진 않았고.
아니.
이 지금 수액처럼 젤리를 놔가지고요. 진짜 야생에서 싸우는 것 같거든요. 네, 날려버렸는데 아직 살았어요. 지금 상황?
네, 네.
네, 또 장군이가 이겼고요.
응, 아니야.
나 지금 3라운드지? 네. 이렇게 해서 다이오가 졌고요. 전부터 서열 1위였던 장군이가 이겼습니다.
중지.
근데 이번에는 난다요하고 그리고 다크골리앗을 대결시켜볼게요. 얘가 다크골리앗이고 얘가 난다요입니다. 네. 난다요를 한번 물어보라 할까요? 뭐합니까 이거? 다시. 엥? 이거 뭐지? 뭐하냐? 엥? 다시. 얘네들은 1라운드도 쉽지가 않아요. 장군이처럼 싸우려는 의지가 없어서. 네. 다시. 네. 라운드 1. 스타트. 다이오 튀나요? 네, 1라운드는 이렇게 끝내서 무승부로 하고요. 이제는 2라운드.
누가 날아갔어? 물어서 날아간 거야?
네, 이번에는 다이오가 졌고요.
혼자 날아갔어? 어?
응. 자, 3라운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다, 네. 이번에는 네, 3라운드 마지막인데 동점입니다. 네, 그럼 둘은 힘이 똑같으므로 한번 원래는 힘이 더 약한 골리앗하고 소형 사슴벌레를 싸움시켜 보겠습니다.
중지해, 중지.
네, 이번에는 똘군이와 다크골리앗 해보겠습니다. 근데 안 할 수도 있어요. 네, 1라운드는 아주 힘 안 쓰고 떨군이가 졌습니다.
헐! 날라갔어.
다시 찝어봐. 찝지도 않네요. 네. 2라운드인데 싸우질 않아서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